네, 안녕하세요. 황해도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오늘 제 얼굴 보면은 조금 피곤해 보일 거예요. 그래도 우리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래도 하루하루 바쁘게 잘 지내고 있어 갖고 되게 고맙잖아. 지금 다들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음흠. 선생님 어제 일 갔다 오셨죠? 예, 굿당에서 굿하고 내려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음, 손님 어저께 이제 이래드리고 이제 어저께 제가 이제 전화를 이제 못 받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오늘 이야기 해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앞전에 이제 이 칠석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조금 올려드렸잖아요.
음, 네.
칠석에는 모든 사람을 다 제가 수용을 못 한다고.
음, 네.
그죠? 그날에는 솔직히 한계가 있어요. 하루에 아침에 뭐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저녁에 뭐 아홉 시까지 한다 해도 내가 이 수용할 수 있는 게 삼십에서 오십 명이거든. 생각을 또 한번 해보고 이제 다시 결정을 해드릴게요. 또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
네.
근데 앞전 같은 경우 백중은 거의 접수가 끝났어요. 어, 칠석은 이제 자리가 조금 남아서 이제 다시 한번 방송을 보내드리는데, 이 칠석에 솔직히 이 금전이라는 게 솔직히 들어가잖아요. 칠석의 의미라는 게. 근데 지금 이제 어저께 지방분 한 분 오셨는데, 자, 칠만 칠천 원 좀 속지 마세요. 인당 칠만 칠천 원이래.
어이구, 싸네.
응? 자, 식구가 네 명이잖아요.
아, 아, 또 그렇게 되면은, 음,
자, 다섯 명, 여섯 명이잖아. 자, 이거 진짜 쌍팔년도 시대. 근데 그런 손님들 대부분 그런 것 때문에, 자, 근데 칠석에다가 왜 손톱 발톱이 들어가고 속옷이 왜 들어가냐고.
음, 손톱 발톱 이런 게 있어야 된대요?
그죠? 그거는 이제 삼재 풀이할 때 이 동지나 정월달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음,
근데 이 나이 드신 엄마들이잖아.
네네.
어, 근데 손주들, 자손들이 막혀서 지금 그러는데, 그런 수법 써먹으면 나중에 벌 받아요. 이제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 근데 이제 칠석에다가 이제 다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아쉬워하는 분들도 조금씩 계시더라고. 자, 이게 왜 아쉬워하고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셨어요?
돈?
네, 금전.
네.
금전 때문에 이 부담이 돼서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칠석에다가 금전이 없어서 진짜로 힘든 분들, 내가 그분들을 오늘 위해서 어 제가 오늘 이제 인등 제작을 이제 시작이 들어갔어요.
아, 예.
네, 인등이 뭐냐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도 칠성님들 모시고 계시잖아.
음, 네.
부처님 모시잖아요.
네.
칠성이 할머니들 모시고. 자, 시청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자, 우리가 흔히 절에 가시면은 절에 가시면은 좌측편이나 우측편이나 보시면은 이 전기로 된 호롱불이 있어요.
음,
호롱불이 이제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까지 절은 크잖아.
네.
그죠? 자, 인등이라는 게 뭐냐면 전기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힘든 분들 같은 경우는 인등이라도 조금 밝히시면은 또 괜찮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저희 식구들 거거든요.
여기 이제 보면은 초는 이렇게 타고 들어가면은, 자, 이제 이 계속 이제 우리가 이 흐름새를 보여요. 초 같은 경우는 이, 아, 우리가 봤을 때 이 사람 불을 켰는데, 자, 지금 보시면 쑥 파였죠.
네.
어, 이것은 이 사람이 마음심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마음에 생각이 많다는 거죠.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촛불 키면은 유익한 점도 있고, 이제 우리가 보고 안 좋으면은 전화도 해드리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또 이천 원 또 드릴 거예요.
예.
이제 양쪽으로 갈라지죠.
아, 그러네요.
음.
예.
이 사람은 이제 조금 이제 이 좋아지고 있다는 뜻이고, 어, 이 촛불의 의미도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 이제 또 설명을 해줘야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 시청하시는 분들 또 다 알지, 제대로. 그리고 요 초심지에 보시면은 불을 켜잖아요.
네.
불을 켜면은 이제 우리가 굿을 할 때 의미처럼 꽃이 핀다 그래.
아, 예, 그거 알아야죠. 예, 예.
알아요? 음, 꽃이 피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분들은 이제 되게 이제 많이 진화가 돼서 좋아졌다.
음,
이제 좋은 일이 생긴다. 이제 그런 의미들이고. 근데 전기초에서 인등에서, 인등에서는 내 마음의 심이나 이 사람 가는 길 이런 거 표적은 하나도 안 내려와요. 왜? 전기로 돌아서 그냥 불을 밝혀주는 거니까.
음, 그렇겠죠.
근데 이 내 앞길을 일단은 밝히고 있다는 게 그게 좋은 거거든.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 내 심리 작용을 해요, 우리가. 근데 뭐 큰 돈을 들여서 제작을 해서 초를 켜고 이러면 좋겠지, 칠석에다가. 근데 이제 그런 분들, 형편이 힘든 사람들은 이제 인등, 인등, 이제 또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다른 무속인 분들도 인등이라는 것은 다 가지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선생님들 또 많잖아. 너무 힘든 분들 이제 그런 거 조금 켜놓으셔도 이제 괜찮다. 이제 그 생각이 이제 어저께 들었어요.
음,
솔직히 인등이라는 것은 음, 전기로는 돌아가지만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의 심리작용, 내가 어떤 법당에 어떤 신당에다가 자기를 위해서 대신 일단은 빌어줘요. 전기로 돌아가도. 아침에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 축원을 해서 기도를 해드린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 한 사람들 이제 또 빌어주는 거거든. 그래서 인등도 참으로 중요하다. 어, 부처님 전에, 할머니 전에, 어, 충분하게 그래도 조금은 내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오늘은 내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굳이 뭐 돈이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분명 없이 나는 상담할 때 항상 이야기를 해요. 자, 어떤 분들은 전화만 하면은 뭐 굿만 해라, 뭐, 뭐 치성을 해라, 뭐를 하잖아. 나는 아니라 그래. 형편 되시는 만큼 그 형편에 맞춰서 하세요. 그래야 덕을 보는 거고, 그래야 본인도 믿음이 있어야 또 그 덕을 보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이제 칠성전에다가 할머니 전에 부처님 전에 이제 옛날 옛적부터 우리가 자손들 나가면은 조금씩 빌어주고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인등도 있다. 할머니 전에 잘 빌어보시고, 이제 오늘은 진짜 이제 금전 없는 분들 이제 전화 왔는데 솔직히 우리도 비용이 발생을 하니까 얼마가 들어가요 이야기를 하잖아.
네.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세요.
음.
그렇다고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마음이 내가 안타깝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제 다시 인등을 이제 크게 제작을 했어요. 크게 제작을 해갖고 이제 그런 분들은 그냥 작게나마 그냥 정성으로라도 하실 분들, 자, 이거 영업 절대로 아니에요. 진짜로 제 거 영상 보시면은 뭐 저는 뭐 장사꾼으로 이런 걸 안 해. 진짜 진실된 분만, 진짜 그런 분만 하세요. 자, 저, 저한테 이거 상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주위 가까운 데 보시면 좋은 분들 계시면 그분들 다 인등 무속인들 다 가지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데서 그분들한테라도 내가 좀 키고 가시라. 없는 분들은. 그러면은 이제 좋아지신다고 이제 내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없는 분들 내가 항상 내가 얘기했죠. 긍정의 힘을 가지라고. 그러면은 자, 이런 기회, 좋은 기회 또 생기잖아. 어, 내가 다른 선생님들 또 가지고 있는 것도 다 설명을 해주잖아. 그러니까 이제 앞길을 보시고 오래 힘들지만 이제 작은 불이나마 호롱불 하나 켜셔갖고 이제 앞길 그래도 꽃길 조금 걸으시라고 오늘은 제가 방송 올려드렸으니까, 다음 편에 제가 이제 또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이라도 정보되게 또 좋은 이제 글 또 올려드릴게요, 영상을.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하시고, 우리 피디님들 이제 피디님도 나중에 어디 가셔갖고 어 이제 인등이라도 촛불이라도 잘 밝히세요. 그래야 앞길 그래도 순탄하게 가지.
네네.
조금 있으면 말년 돌아와요. 음, 열심히 비셔. 네, 알겠습니다. 다음 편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